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테디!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촬영도 하면서 박수도 치면서 DVD에 자기 목소리도 남기면서 Let's go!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나중에 보면 웃기겠지? 근데 바로 노래 시작하기 전에 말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방금 여기 아무 하면서 삐끗한 거 좀 웃겼다?
아, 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 왜 이렇게 조용한가 오늘?
촬영 중이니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크게 반응을 하셔야 DVD 볼 때 저거 나야, 저거 나야, <laughs> 저 웃음소리 나야. 여기서 한 명만 오! 이거 하면 바로 박제. 어디야? 박제. 그러면 이제 그거 DVD 볼 때 저거 나야. <laughs> 엄청난 영광이지. 아니면 뭐 한 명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래요? <laughs> 그 정도는 안 담겨. 그 정도는 안 담겨. 그냥 와! 이 정도는 해야지. 얘가 담아주지. 하나, 둘, 셋.
4명.
그 네. 좋아, 이런 거, 이런 타이밍이야. 아무도 뭔가 예상할 수 없어.
방금 타이밍 괜찮았어?
형 계속 박제 되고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박제.
자, 뭐 해야 돼? 아, 빠르게, 빠르게. Let's go! Hey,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일로 와봐.
Family, kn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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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공연 시작 전에 이런 지령을 받았어요. 오늘은 다 같이 놀고 싶겠지만 뒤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관객분들이 일어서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해하지. 나도 일어서고 싶지. 관객분들도 일어서고 싶잖아요. 근데 일어나면 뒤통수밖에 안 나오니까 이해는 해. 오케이. 그러면 이 흥을 누가 채워야 돼? 카메라 감독님이 채워야 돼. 자, 오늘 이 자리에 14대의 무려 14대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얼마나 영화같이 촬영을 했으면 이 14대의 카메라의 주인공들을 함성 소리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감독님 준비됐어요?
나 내려가. 카메라 감독님 소리 질러!
아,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우와, 뭐야, 누가 마이크 갖다 줬어.
브라보.
아, 좋아요. 그러면 카메라 감독님들 집중하세요. 자, 우리가 패밀리 하면 카메라 감독님 아니야.
아, 나 이 공연 하면서 남자 목소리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재작년인가 아마 이거 촬영 때도 내가 시켰던 것 같아.
<laughs> 맞아? 그때 나도 있었어.
아, 그러니까.
어.
그치.
있었어. 아, 우리 셋이 찍었구나.
아유, 멍청아.
아, 박제.
이거 다시 가져가. 그 뭐야? 아, 내가 패밀리 하면 이제 마피아 분들이 패밀리, 나이프 하면 또 마피아 분들이 다 같이 나이프, 뮤직 하면 카메라 감독님들이 이 마피아의 그 함성을 뚫고 뮤직 하면 음악이 나올 겁니다. 음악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볼륨이 너무 작거나 뭐 기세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음향 오퍼 분께서 안 틀어줄 거예요. 자, 알아들은 걸로 이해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끝나서 나 혼나겠지? 오케이.
그건 이따가 생각해.
<laughs> 지금은 우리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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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자, 패밀리. 이 정도로는 카메라 감독님도 못 이겨. 다시 family. Knife. Music. 잠깐만. 아니 누구야? 아니 아무리
그럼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뮤직 한 다음에 카메라 감독님 Let's go! 이렇게 하는 거야.
좋은데? 좋지. 그러면 뮤직까지 마피아 분들이 같이 해주고, 왜 버릇처럼 나오잖아. 어쩔 수 없어. 그럼 Let's go를 카메라 감독님들이 해주는 거야. 아시겠어요? 아니 카메라 감독님은 걱정하지 마.
아, 근데 저희도 카메라 감독님이 하셔도 되죠.
아, 그러네. 아, 근데 조감독 정도 되지 않을까?
그 정도 하지.
조감독님들. 자, 다 해보겠습니다.
직책이 있으니까.
아, 한 번만 눈 감고 한번 해줘요. 그래야지 공연이 끝나지. 저녁 공연도 해야 될 거냐? 자, 다시. 아, 나 미쳤다. 어?
잘한다.
아, 나 미친놈이야.
아유, 막 술술 나오네.
알고 있었어 나는.
아니, 술술 나와.
그러니까 네가 형이지.
자, 간다. Family! Knife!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 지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자리에 죽음.
갱스터!
파파의
물고기 선물 보냈지. His Papa with a
Papa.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화요일 낮인데도 뜨겁게 자리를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한다고요.
사랑해요.
주인공은 너야 너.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